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한번 인사 나눠주시죠. 우리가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마치 백지장과 같은 상태에서 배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살아온 삶의 배경이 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지식이 있고 또 성격 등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습득하는 것마다 모양이 다 다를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는 가르침을 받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경험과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학교에서 사자성어를 배운 시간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다음날 담임 선생님께서 이 초등학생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문제를 냈습니다. 질문은 이렇습니다. 술을 먹고 길거리에서 큰 소리로 노래하는 것을 네 글자로 무엇이라고 하나요? 우리 준비된 사진 자막으로 잠깐 띄워주시면, 네, 이게 정답지였어요. 마지막 글자가 가자로 끝나는 네 글자입니다. 여러분 한번 정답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뭐라고 하죠? 술을 먹고 길거리에서 큰 소리로 노래하는 것 뭐라고 합니까?
고상방방 아버지가 아버지인가?
아, 예, 우리 여러분들 아주 잘 한 번에 맞추시네요. 정답은 그것인데 이 아이들의 이제 상상력이 아주 독특해서 아이들은 기상천외한 답을 써내었다고 합니다.
아저씨가 아버지인가?
한 아이는 이렇게 썼습니다. 고음불가.
고운불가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써냈다고 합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더 심한 답도 나왔어요. 미친 건가? 네. 이 모든 답을 압도하는 답 하나가 나왔습니다. 아빠인가? 이 아이가 이렇게 답을 쓴 이유는 자신의 경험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었나 봅니다. 이 아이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한 번쯤 보게 되는 비유죠. 열므나 비유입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보면서 또 하나의 비유를 떠올리기 쉬운데요. 달란트 비유죠. 그것은 아마도 거의 흡사한 비유라고 생각해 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달란트 비유 때문에 므나 비유의 정확한 의미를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므나 비유와 달란트 비유는 그 성격이 많이 다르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누가복음 19장에서 왜 이 므나 비유를 들려주셨을까요? 오늘 본문 11절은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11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날 줄로 생각하고. 자, 말씀 시작 부분을 보시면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어떤 말씀을 듣고 있었다는 이야기일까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 누가복음 19장이죠. 여러분들 그 오늘 본문 바로 앞을 읽어보시면 아주 유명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19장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 삭개오입니다. 삭개오의 이야기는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즉, 이 시간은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서 말씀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바로 이 말씀을 들려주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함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를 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텐데 그러면 당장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강대한 로마 제국을 유대 땅에서 몰아내는 정치 혁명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이 독립할 것이다. 그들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 맥락 가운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열므나 비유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이 열므나 비유를 읽으면서 우리가 먼저 조심할 것은 달란트 비유에서처럼 하나님 주신 달란트나 은사를 그냥 썩히고만 있으면 안 된다, 그런 식의 결론을 내는 것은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 사실 므나 비유와 관련해서 포인트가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이 비유의 내용을 천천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12절 말씀을 보시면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그 주인은 10명의 종들을 차례로 불러서 각각 한 므나씩을 나눠주고 자신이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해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주인이 각각의 종들에게 다른 양의 달란트를 주는 것이 특징인데요. 오늘 이 므나 비유에서는 동일한 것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동일하게 나눠준 것은 노동자들의 100일치 임금, 그러니까 약 석 달치 임금에 해당하는 한 므나였습니다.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치 품삯을 데나리온, 1데나리온으로 계산을 했는데 한 므나는 100데나리온으로 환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일치 임금을 받은 것이죠. 므나는 당시 그리스 헬라 문화권과 로마에서 통용되던 은전을 뜻했습니다. 이 주인은 달란트 비유에서처럼 각각 다른 무언가를 준 것이 아니라 동일한 것을 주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장사 밑천으로 쓸 수 있는 동일한 그 무엇이었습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동일하게 받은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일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주어졌습니다. 남녀노소 세대를 가리지 않고 우리는 그 복음을 들었습니다. 부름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해들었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 프라그마티오마이라는 헬라어 원어가 쓰였습니다. 이것은 장사하다 또는 사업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영적으로 다시 비유해보자면 우리 주님의 왕되심이 온 천하에 드러나는 날까지, 그때까지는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어지는 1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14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서 우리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좀 궁금해지는데요. 사실 이 말씀에는 당시 유대 사회의 정치적인 배경이 깔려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유대 사람들이 너무나 잘 아는 인물 헤롯 아켈라오라는 사람의 왕위 계승 사건을 빗대어서 므나 비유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당시에 유대 왕이 누구인지 기억하십니까? 헤롯 왕이라고 되어 있죠. 헤롯 대왕, 대헤롯이라고 부르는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바로 유력한 계승자 후보였던 아켈라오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왕위 계승자가 되기 위해서 로마의 수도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가 왕위를 계승하기 위해선 당시 유대 사회의 최고 통치 서열이었던 로마 황제의 인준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로 먼 길을 떠나면서 자신에게 가까운 빌립보라는 사람에게 돈을 맡기고 모든 영지의 수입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명을 내렸죠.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 중에 몇몇 사람이 아켈라오가 성격이 포악하다는 이유로 왕위 계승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로마에 몰래 보내고 공작 정치를 폈습니다. 결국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이 아켈라오의 통치권 자체를 제한해버립니다. 왕위 자체를 주지 않고 부분적인 통치 권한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우리 사진 한번 볼까요? 지도 사진인데요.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한 장 더 넘겨주십시오. 빨간색 부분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헤롯 아켈라오가 권한을 위임받아 통치하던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헤롯 대제에게는 원래 아들이 3명이 있었는데 이들이 부분 부분 땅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것을 분봉왕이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자, 이런 배경을 놓고 보면 오늘 말씀이 더 이해가 잘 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사건을 므나 비유의 모티브로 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복음 19장의 배경이 되는 삭개오의 집입니다. 삭개오의 집이 있던 여리고는 사실 지금 말씀드린 헤롯 아켈라오의 여리고 궁전이 있던 곳입니다. 어쩌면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삭개오의 집 식탁 테이블에 앉아 창문 너머로 보이는 그 아켈라오의 궁전을 바라보시면서 오늘 이 열므나 비유를 소개하고 계셨는지도 모릅니다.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죠. 먼 나라에서 돌아온 이야기 속 주인은 그동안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불렀습니다. 주인이 알고 싶었던 것은 어떤 식으로 장사를 했느냐가 아니라 장사를 해서 무엇을 남겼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야기를 들어보니 한 사람은 10므나를 남겼다고 했고 한 사람은 5므나를 남겼다고 했습니다. 주인은 10므나 남긴 종에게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17절 보실까요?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주인의 칭찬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5므나를 남긴 사람에게도 주인은 칭찬을 했습니다. 너에게 5고을 권세를 줄 것이다. 자, 말씀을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인은 그들이 남긴 이윤을 가져갔을까요? 아닙니다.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주인은 이 사람들이 남긴 이윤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인은 종들에게 더 큰 권세로 보상을 해주고 있죠. 그럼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하라고 했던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주인은 자신의 이윤을 챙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충직한 종들에게 더 큰 것들로 풍성하게 보상을 해주기 위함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뒤이어 등장한 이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한 므나만을 그대로 가지고 온 사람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20절 본문 말씀 우리 자막을 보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자, 오늘 성경을 보면 앞에 등장한 두 종을 첫째, 둘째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지금 등장한 이 사람은 뭐라고 했습니까? 한 사람이 와서, 좀 달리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사람은 앞에 두 사람과 뭔가 현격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성경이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수건으로 한 므나를 싸두었습니다. 유대 랍비 문서를 보면 당시에 돈을 수건으로 이렇게 싸는 행위는 돈을 보관하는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그 므나를 수건으로만 고이 싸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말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세 번째 종을 무엇이라고 표현했습니까? 악한 종이라고 야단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열므나 비유를 푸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결정적인 힌트는 바로 21절 말씀입니다. 자, 누가복음 19장 21절, 우리 자막을 보면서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당신이
사람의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노라.
자, 여기서 두 가지 인상적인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맨 윗부분, 엄한 사람이라는 표현이 보이시죠? 엄하다. 이것은 헬라어 원어로 본래 음식의 맛을 나타내는 단어였는데요. 맵다라는 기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행동이나 사람의 마음에 적용해 볼 때는 거칠다, 아주 가혹하다, 그런 뜻으로도 풀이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줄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둔다. 이 종은 주인을 어떤 사람으로 여긴 것입니까? 아주 부정한 사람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주인을 자신의 노력도 없이 자기 몫이 아닌 남의 것을 함부로 취하는 그런 사람으로 이해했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므나를 준 본래 주인을 당시의 고리대금업자 비슷하게 이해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장사하다, 사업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해보신 분들 경험해 보셔서 잘 아시죠? 그것은 사실 우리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해도 결론이 어떻게 날지 쉽게 판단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때를 잘 만나서 또 내 능력에 힘입어서 잘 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시기가 좋지 않아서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 므나를 주었던 주인은 사실 그 부분도 감안해서 므나를 주었습니다. 이 사람은 본래 이윤을 착취하기 위해 그것을 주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종은 주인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인은 가혹한 사람이 아니었느냐? 착취하는 사람이 아니었느냐? 그러다가 내가 그 므나 원금을 잃어버리기라도 하면 나는 당신에게 낭패를 보는 것이 아니냐? 당신은 그런 사람이 아니냐? 이것이 세 번째 종의 말입니다. 그는 한마디로 주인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손해보고 싶지 않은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있었고 주인에 대한 인색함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 이야기 속에서 주인은 그 세 번째 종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말씀을 함께 보시죠. 22절 본문 우리 함께 자막을 통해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너는 그렇게 생각하였느냐? 내가 그런 엄한 사람, 가혹한 사람이라고 너는 정녕 생각했단 말이냐? 주인의 말은 무엇입니까? 이 세 번째 종은 주인을 몰라도 너무나 몰랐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들어야 할 메시지가 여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세 번째 종이 악한 종으로 정죄당했던 이유는 주인을 악한 사람으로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이고 주인에 대한 무관심과 냉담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세 번째 종의 모습에 비추어서 우리를 잠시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께서 어떤 분인지를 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지금 마음 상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시는 분인지를 잘 알고 계십니까? 신실하신 동행자이신 그분께서 우리 곁에 계심을 늘 믿고 신뢰하십니까? 아니면 오늘 이 세 번째 종처럼 주인의 뜻을 헤아리는데 무관심하거나 인색하지는 않으십니까? 어찌 보면 사람들을 지옥 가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죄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것은 우리의 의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가진, 우리가 자랑하는 알량한 의 때문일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그분의 의로 들어가게 됩니다. 나 자신의 의를 그분 앞에 내세울 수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를 의지하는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받았죠. 그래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차별 없이 동일하게 받았습니다. 오늘 모든 종이 한 므나씩을 받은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우리 가슴 가운데는 예수의 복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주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냉담하기 일쑤고 때로는 자기 입맛에 맞게 주님을 자기 방식대로 이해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온 이 세 번째 종을 기억해 보시죠. 우리에게 생각해 줄 것들을 던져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을 잘 모르는 것, 그것처럼 비극적인 것이 또 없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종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24절, 25절, 26절의 말씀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주인께서 장차 돌아오셨을 때 행해질 주님의 계산법입니다. 영적인 부익부, 빈익빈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도 그런 현상은 있죠. 물질적인 부익부, 빈익빈 현상. 하지만 사람은 물질이 필요하기에 우리는 사회적인 제도 보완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물질을 건네주기도 하고 그 현상을 보완합니다. 그런데요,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정말 극명할 정도로 드러나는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영적인 세계입니다. 영적인 세계는 보완을 해주지 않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 주님에게 인색한 사람, 주님을 가벼이 여기는 사람은 더욱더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영적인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있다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자, 여기 말씀을 보시면 있는 자와 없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주인에 대한 올바른 인식, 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정말 우리 주인께서 어떤 분인지를 잘 아는 사람, 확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을 모르는 사람, 그분에게 무관심한 사람, 그 주인에게 인색한 사람은 있는 것마저도 빼앗긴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 앞에 놓여 있는 한 므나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이 땅 가운데 오셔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음을 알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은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전 세계 가운데 그분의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고 그분은 성경의 약속대로 다시 오실 분이며 그날에 온 세상은 그분의 이름을 소리 높여 외칠 것입니다. 다만 그때까지, 그때까지 우리에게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그 동일한 므나, 한 므나를 가지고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 속 비유의 결론입니다. 우리는 동일하게 전해들은 그 복음을 통해 예수의 이름을 이 땅 가운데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받은 므나를 땅속에 그냥 묻어두시겠습니까? 사용해야죠. 10므나를 남기고 5므나를 남긴 그 첫 번째, 두 번째 종들처럼 그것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사업가가 열심히 일을 하여 이윤을 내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널리 전파되도록 부지런히 뛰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그분을 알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큐티를 합니까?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제자 훈련을 할까요? 바로 그것 때문이죠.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기 위해서, 그분에 대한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세 번째 종처럼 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젊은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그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확신과 열망으로 온 땅 가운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할 일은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 뜨거운 복음 전파자가 되는 일입니다. 우리 주인께서 돌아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그 즐거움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당신은 얼마나 귀한 분이신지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 뜨거운 보혈을 흘리신 분이 아닙니까? 생명의 주인이신 주여, 오늘 우리가 당신을 찬송하고 당신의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우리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물결처럼 흘러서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득 퍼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